그러면 지금 현재 말이죠.
네.
이 사기 유형은 여러 가지로 말씀하셨는데 그런 지입제 사기를 당한 취준생이나 실업자들의 피해 유형, 그러니까 어떤 삶이, 삶이 변했고 생활이 그런 걸 들으신 거 있습니까?
네. 네. 아, 좀, 좀 마음 아픈 얘기인데 두 친구한테 그 얘기를 들었는데 이제 메시지, 제 핸드폰 메시지도 있지만 자살을 하고 싶습니다라는
예. 네. 네. 아이고야, 참.
말을 들어서 너무 화가 났었어요.
그러니까 돈, 돈이 원래 없는 사람인데 깨끗 마련해가지고.
네. 이제 군대 제대해서 대학 졸업하고 집에서 놀 수는 없으니 취업은 계속 안 되고 경기가 워낙 안 좋으니까.
네.
그래서 이 친구가 찾은 게, 어, 그 신문을 보고 사백에서 오백을 벌 수 있다라는 생각에 부모님한테 말을 못하고 그냥 무작정 찾아간 거예요.
네. 예. 아.
사오백만 원 벌 수 있다. 그 친구는 부산에 사는 친구였는데 서울까지 올라와서 그렇게 해서 했는데 알고 보니까 사기였던 거예요.
네. 네.
근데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친구가
바로 신불자 되네.
바로 그냥 한순간에 가버린 거잖아요.
야, 참 진짜.
그러니까 저한테 하는 얘기가 이제 메시지로 음, 저 정말로 죽고 싶습니다.
그렇죠. 이 사회에 대해서 기대를 했는데 자기를 사기쳤으니까 이 사회가.
네.
그러니까 자기 사회 초년생인데 뭐 일도 하기 전에 이미 벌써 사회에 대해서 좌절하게 되고 인생이 벌써 음, 끝내야 되는 이런 절박한, 야, 참 그건.
네. 네. 그렇죠. 또 그 친구가 하나 있었고, 한 친구는 어, 뭐, 이제 대기업 회사의 하청에 다니다가 요즘에 워낙 안 좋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거기를 이제 퇴사를 한 거예요. 일이 없어서 이제 그, 뭐, 희망퇴직? 그걸 해가지고 아이가 둘에 이제 와이프가 있고 총 네 가족인데 퇴직을 하면서 퇴직금을 가지고 차를 산 거예요.
네. 네, 예.
지입해서 말만 듣고 그냥 차를 덜컹 사가지고 들어갔는데 한 달에 백만 원을 못 버는 거예요.
아.
지입회사에서 사오백만 원을 번다고 얘기를 해서 자기는 모든 걸 거기다 거는 거죠.
네, 네.
근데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역시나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제가 직접 봤는데 눈물을 흘리는데 아, 그거를 진짜 못 보겠더라고요.
네. 아니, 그러면요. 지금 윤 대표님 말한 대로 그렇게 기껏 했더니 백만 원밖에 못 번다.
음.
근데 또 어떤 경우는 또 적절히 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건 무슨 차이입니까?
저는 그게 바로 문제점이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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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제 방송에서도 무-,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제가 교구, 어, 구 교수님하고도 방송하면서도 그런 얘기를 저는 되게 자신 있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 그러니까요.
저는 현직에 있고 저희 직원들도 그렇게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네. 네.
근데 지입회사의 문제점이 바로 그거였었다라는 거예요.
네.
없는 자리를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네. 아.
자리가 없어요. 아예 없는 것도 알고 있는데, 예, 구역의 물량이 없는 걸 아는데 짜는 거예요, 그냥.
그 자리라는 것은 어느 구역의 물량, 어, 없는데, 아, 짜서 그냥 막 집어넣는 거예요.
예, 예.
그냥 무조건 그냥.
너 사오백 벌 수 있어.
벌써 제가 말하는 사오백만 원, 택배기사들이 사오백만 원을 벌어 간다는 거는 지금 현직의 택배기사들을 얘기하는 거였단 말이에요.
네. 이미 벌써 이제 안정화되고 구역이 있는.
네. 그렇지만, 그렇죠. 저희 솔직히 지금 경기 많이 안 좋잖아요.
아니죠.
옛날에 뭐 아이엠에프 터졌을 때도 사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한 게 뭡니까? 운, 운전대 잡은 거였었단 말이에요.
음, 맞습니다. 예.
그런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택배 회사들이요? 더 이상 들어갈 자리 없어요.
아, 그렇습니까? 이제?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지입회사 애들이 요즘에는 어떤 광고를 내고 있냐면 예전에는 CJ대한통운, 뭐 롯데택배, 한진택배 취업 이렇게 냈는데 요즘엔 그냥 국내에서 알고 있는 물류회사 이름만 갖다 집어넣고 취업해드립니다라고 해요.
네.
근데 실상 그 물류회사들도 다 외주 위탁을 주는 물류회사들이거든요.
아, 네, 네.
실제로 거기에 직접적으로 취업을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에요.
안 되죠.
예. 그런데 그걸 다 팔아먹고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답답한 게 그런 회사들, 그 명의를 팔고 있는 회사들, CJ대한통운이라든지 롯데라든지 한진이라든지 아까 말씀하신 세방이라든지 이런 회사에서 사실 지입회사를 소송을 걸어야 돼요.
네. 그렇죠.
예. 아니 말 그대로 왜 내 이름 팔아가지고 어, 괜히 우리가 왜 피해를 봐야 되냐.
음, 맞습니다. 예.
근데 그 회사들이 지금 다 가만히 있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윤 대표님하고 많은 걸 얘기했는데, 우리 그러면은 지입제 택배 기사의 이 사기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대처 방안이 있냐? 계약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약 주체, 당사자, 차량 구입, 뭐 번호판 지입료, 뭐 여러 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거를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대처 방안을 저는 생각한다면 면접을 보러 가는 것도 좋고 광고를 내는 것도 좋은데요.
네,
그 광고를 내는 허위, 광고의 허위성적인 부분이 민형사상 고발이 충분한 부분이에요.
네, 네,
저도 그 변호사 쪽에서 알아봤는데 그러한 부분을 일 차적으로 빨리 제재를 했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예, 정확한 정보력을 전달을 하는 게 맞는 거지.
그렇죠.
예, 그런 거를 우선 어, 국가 측에서도 한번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한 어쨌든 지금 택배를 하려면 배난바라든지 이런 거를 구비를 다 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그거를 하지도 않은 상태인데도 알고 있으면서 그 사람들을 모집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럼 그것도 역시나 불법이거든요.
네,
그런 것도 국토부라든지 이런 쪽에서 제재를 분명히 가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런 회사들한테는 페널티를 분명히 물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그리고 계약서를 쓴다고 하더라도 제가 계약서를 본 걸 보니까 계약서가 다 불법이에요.
네.
네.
아,
계약 그 제가 기억을 확실히 안 나는데 아마 민법 백사십일 조인가 아마 그 내용에 보면 일방적 계약은 계약으로 성립이 안 된다라고 돼 있는데 이 계약 그 면접을 보러 간 사람들은 거기에 쫄아버리는 거예요.
네, 네, 아,
이거 어기면 당신 이십 퍼센트 더 내야 돼. 당신 집으로 압류 들어가. 법정에서 당신 이거 소송 들어갈 거야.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 사람들이 여기다 말도 못하고 저기다 말도 못하고 그냥 아, 내가 다 책임져야 되는구나. 이러한 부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군요. 우리 민법에 보시면은 계약에 대하여 계약을 위반했을 때, 계약을 해지했을 때, 해지했을 때 효과가 있거든요. 그럼 그거는 어느 정도 정해놨어요.
네.
근데 그걸 과도하게 했다는 거죠.
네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어, 뭐, 뭐 무슨 금리 기준도 어떤 금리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이십 퍼센트로 내려가든지 뭐 이런 거.
네. 네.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약관 심사에 가면 다 무효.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궁금한 게 이런 지, 이런 거의 계약서를 표준화할 필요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 표준화 누가 해야 돼요?
그, 그렇죠.
국토교통부가 해야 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럼 국토교통부가 공정거래위원회의 심사, 약관심사 규약에 맞게, 규정에 맞게 택배의 그런 계약서를 표준화해서 배포하고, 거기에 안 맞는 것들은 좀 신고를 하게 한다든지, 뭔가 이런 계도를 해서 또 지입하시는 분들도 거기에 따르게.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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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왜냐면 요즘은 워낙 공정거래위원회 활동이 많으니까 그런 것이 있어야 되는데 일반인들은 이런 걸 전문성도 없잖아요, 계약에.
아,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냥
그냥, 그냥 자기들 원하는 대로 그냥 계약서 해가지고, 뭐, 뭐, 뭐는 이렇고, 뭐는 이렇고, 뭐는 이런데, 결론적으로는 이건 너는 나, 내 말을 다 따라야 돼.
그렇죠.
대신 이거 안 따르면 넌 무조건 돈 내, 돈으로 때우면 돼.
그래 결국은 요즘 보세요.
이런 거죠.
공인중개사하고 집을 사고 팔아도 다 그거 교부하잖아요. 저 점검표. 그렇죠? 그러면 다 이런 거 설명했다.
네, 그렇죠.
뭐 보일러는 어떻다. 이거는 약간 문제가 있으니까 알고 있어라.
네.
이렇게 해서 사인 받거든요. 그래서 공인중개사가 공인중개법에 책임지는 거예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제 그런 세상이다 이거지.
네.
그러면 택배도 최소한 아 여기 중고차가 있는데 이거는 엔진은 오버홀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알고 계셔라.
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뭐 타이어는 많이 닳았다. 이거를 충분히 알려주고 시세표는 팔백이다.
네.
우리가 지금 이렇게 파는 겁니다. 이래야지.
네.
그런 것이 없이 그냥 사인하, 사인하세요.
맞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교수님 말씀하셨는데 생각이 하나 났어요.
예, 예, 네.
부동산 말씀하셔서 부동산에 우리가 계약을 하면은 그 어음을 하나 끊어주죠.
예, 그렇죠. 예. 그 이행증권 일억짜리 거기, 거기 붙어 있잖아요.
이행증권을 일억짜리를. 네.
예.
그거를 지입회사에서 끊어줘야 돼요.
네. 그러면 좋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집에서 사고 팔 때나 뭐 할 때면 그 카피를 주거든요. 그, 그쵸?
그렇죠.
그 이행증권 이야기.
네.
그래서 그 이제 공인중개사가 말아먹으면은 그 거기서 타는 거야.
음.
서울 보증에.
맞아요.
그쵸? 서울 보증에 타는 거야.
네.
그래서 저도 항상 그거 달라고 그러거든요.
음.
그거 이제 줘야 돼요.
그래서 그 계약서 내용이 이행이 안 됐을 때, 예를 들어 사오백만 원 벌기로 했는데 나는 진짜 그거 하나 믿고서 내 모든 거 걸어서 갔어.
아,
근데 안 됐어.
네.
그러면은 그거 백 퍼센트 소, 소송 걸어야죠. 걸어서 그거를 타내야죠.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제도적으로 아주 우리 윤 대표님 오늘 좋은 말씀 하셨어요. 국토교통부가 첫 번째는 이 지입 택배기사를 포함해서 모든 이런 지입에 대해서 계약서를 표준화하고 그것을 공정거래 약관 심사에 맞도록 다 만들어주고 배포하고 계도한다.
네.
두 번째는 그, 어, 공인중개사법에 의한 그런 중개법령에 의한 그, 그 이행보증 그거를 교부 사본을 뭐 일억, 그건 이제 금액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일억까지는 아니겠지.
그렇죠. 뭐, 뭐.
그제 차량이 가- 그러니까 집이니까 일억이고, 그럼 이것은 금액을 정해서 뭐 천만 원이라든지 정해서 의무적으로 교부하게 하면은 그나마 조금은 낫지 않느냐.
그렇죠. 음. 음. 네. 음. 네.
이런 부분은 저는 굉장히 제도적으로 가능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는 여태까지는 국토부가 이런 걸 또 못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법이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화물운송, 자, 화물운수 자동차 법- 법은 있지만, 화물법은 있지만 택배는 지금 생활 뭡니까 물류 산업 서비스법 그 발전법이 이제 통과 안 됐죠.
생물류. 네. 네. 아직 안, 안 됐죠.
그러니까 그게 통과되면은 택배에 대해서 이제 이런 걸 할 수가 있거든요.
<laughs> 네.
그러면 규율도 하고 규제도 하고 지원도 하고, 그러면 국토부에서 이제 규제도 하고 지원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음. 맞습니다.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네.
왜 그러냐면 어, 어차피 그런 분들은 또 나, 나를 먹고 살라고 그렇게 하는 건데, 그러면 국토부가 계도를 해라 이거지.
아, 그렇죠.
먹고 사는 건 좋은데 지입은 좋은데 올바로 해라.
그렇죠. 음.
그렇죠? 이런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그렇죠. 그러니까는 좀, 어? 좀 투명한, 안전적인 지인 문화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냥 말 그대로 그 진짜 어려운 사람들 갖다가, 에?
그렇죠.
진짜 속된 말로 그지 똥구녕에 콩나물 빼먹을 게 아니라 정말로 내가 해줄 수 있는 부분 내에서는 해줘야 되는 거고, 내가 책임질 수 있는 건 책임을 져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방송을 보시는 이 트루라이쇼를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요, 혹시라도 이런 피해가 됐다면 겁내하지 마세요.
네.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시든지 아니면은 거기다가 예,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건 제가 변호사분한테 말씀드린 내용 중에 하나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봅시다. 이게 사기인지 아닌지 변호사님 한번 설정을 해봐요. 선택을 해보세요. 그랬어요. 제가 영화를 어벤져스를 보기 위해서 극장을 갔어요.
네.
간판에는 어벤져스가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표를 어벤져스를 샀습니다. 그래서 들어갔는데 영화가 딱 나온 게 뭐가 나왔어요? 둘리가 나왔어요.
아,
그러면 그거 사기냐 아니냐? 근데 거기서 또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대요.
그렇죠.
이게 영화 표를 파는 사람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팔았으면 사기다.
그렇죠.
대신에 이 사람은 안에서 둘리가 하는지 뭐, 어, 어, 뭐 몽키가 하는지 모른다.
어, 몰라, 모르지.
그랬을 때는 사기 아니더라는데 표 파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거든요. 예, 예, 본의 의도.
이제 의도. 원래 우리가 범죄는 의도가, 있- 범위가 있느냐.
네.
그렇죠? 의도성이 있느냐, 이거예요.
이거는 민사로 갈 게 아니라 이거는 형사가 맞아요. 근데 얼마 전에 저는 너무 답답한 얘기를 들은 게 이 사람, 저는 이 얘기를 그대로 해줬는데 이 사람이 경찰서를 찾아갔대요. 근데 경찰서를 찾아갔는데 경제과를 갔어야 되는데 민원실에 가가지고 아, 사기당했다 그러더라는 거야.
아.
이 사람아, 그럼 당신이 잘못, 당신이 선택해가지고 잘못된 걸 여기 와서 얘기하면 어떡해. 당신이 실수한 거야. 그거 아니거든요. 그거는 백 퍼센트 형사 고발건이 맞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꼭 참조하셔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법 체계가요. 어떤 사인 간에, 그 사인 간의 계약이거든요.
네.
그럼 사인 간의 계약에서 민사가 형사가 있어요. 근데 민사는 골치 아픕니다.
네.
민사는 시간 오래 걸리고, 근데 형사는 이게 형사는 전과가 되느냐 안 되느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의 그런 범위가 있고 사기 피해가 있으면 형사로 가면 상당히 이제 합의도 할 수 있고 보상도 받, 배상을 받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럼요. 네. 음. 네.
그다음에 처벌도 가능해요. 그러면 처벌이 된다면은 또 함부로 안 하는 거죠.
어, 그럼요.
근데 이게 민사로 가버리면 예를 들어서 캐피탈 대상으로 민사로 간다?
네.
이런 거 하는 것도 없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또 지입에서도 마찬가지고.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피해 방지 대처 방안으로 좀 잘 알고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음.
네.
그 지입회사 찾아가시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몇몇 캐피탈 회사들은 진짜로 지금 국가에서 조사를 좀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 게 꼭 가서 말씀을 하세요. 캐피탈 이율은요, 중고차 물론 중고차 이율이 있고 새 차 이율이 있지만 어차피 캐피탈 쓸 수 있고 캐피탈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 중고차 십만 타고 십오만 타고서 팔아 넘깁니다.
네. 네.
그거 사면 나중에 본인이 다 수리비 다 내야 돼요.
그리고 중고차는 무상 에이에스가 없죠?
음. 뭐, 뭐 삼천 킬로미터까지는 뭐 이렇게 해준다고는 하는데, 어, 그럼요.
아, 있습니까? 그러나 새 차는 엄청나잖아요.
센차 삼, 뭐, warranty가 삼 년인데요.
삼 년 육, 육만, 그렇죠?
뭐, 예, 예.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있으니까 절대로 중고차에 혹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러더라고.
아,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분명히. 새 차는 이천칠백 들어갈 거예요. 중고차는 천오백이면 삽니다. 그러면 누가 봐도 천오백짜리 살려고 하겠죠.
아, 그게 함정이네.
그 안에, 예, 여러분들이 거기다 물어내야 될 돈이 이율이, 중고차 이율이 엄청납니다. 보통 십팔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와.
십삼 퍼센트, 적은 게 십삼 퍼센트래요. 새 차는요, 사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천만 원 했을 때 사십오만 원을 내느냐, 백삼십만 원, 백팔십만 원 내느냐, 둘 중에 하나만 잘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돈도 못 버는데 그걸 내려면, 야, 참 그게,
곧, 그렇죠. 그리고 다시 그 중고차가 망가졌어요. 타다가 엔진이 붙을지, 미션이 날아가 버릴지 아무도 몰라요.
그럼 엔진, 예.
그러니까 처음에 하실 때, 저도 맨 처음에는 중고차로 시작을 했지만, 요즘 제가 들어오는, 신입들 들어오는 분들한테는 될 수 있으면 앞을, 미래를 더 본다면 새 차를 사가지고 거기에 대한 거를 로스를 줄여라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그렇죠.
또한 지금 아까 말씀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퇴직금을 받아서 올인을 하고 아니면 취준생들이 모든 거 백 퍼센트를 캐피탈을 끊어가지고 지입회사를 들어간다. 저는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지금요 택배 자리 없고요, 우선은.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사백, 오백만 원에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니, 그래서 저는 이런 이상이 드는 거예요. 취준생이나 실업자들이 그런 거 가지고 인생을 저당 잡히면, 제가 항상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그런 거에 현혹돼서 잘못 판단해서 인생을 저당 잡히지 말라는 거예요.
네.
인생을 길게 봐야 되는데 너무 쉽게 돈 벌 수 있다, 또 쉽게 취업이 될 수 있다, 일할 수 있다는 생각에 급한 나머지 오판을 해서 계약을 하시면 모든 계약의 귀속은 본인이란 말이에요.
네. 네.
어쨌거나 물론 그들이 잘못했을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본인의 과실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 왜 인생을 그런 식으로 저당을 잡혀야 되냐 이거죠. 좀 더 주변에 택배를 오래 하신 분한테 자문도 구하고 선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또, 또 택배 본사에도 문의 좀 해보고, 또 우리 윤 대표님 같은 제대로 하는 대리점에 또 문의도 해보고, 이런 조언을 구해서 의사결정을 신중히 해야 되는데 덜컹 계약 먼저 하고 말이죠.
네. 네. 네.
그냥 할부 사인만 딱 해버리면 그거는 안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요. 네. 아, 그리고 이거 하나 진짜, 진짜 너무 답답한 얘기인데, 대학생 다니던 스물한 살짜리 애가 겨울방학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러고서 택배 지입을 하려고 하는 거는 무슨 <laughs> 경우예요. 그거를 <laughs> 삼 개월을 일하겠다고 천팔백만 원을 떨랑 그, 아.
그 어떻게, 아니, 그런 대학생 방학 때 하는 거는 저기 물류센터 저기 가가, 옥천 가가지고 분류를 해야지.
<laughs>
그 저기 쿠팡.
예? 근데 그 지입회사 사장이 한다는 소리가, 야, 천팔백만 원이면 한 달에 사백, 오백만 원씩 벌 수 있고, 너 삼 개월 하고 그 차 딱 팔고 다시 너는 해도 중고차값 받고 할 수 있어.
야, 야, 그러니.
이게 자, 말 그대로 본인도 본인 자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할 말 아니잖아요, 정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대학생들은 아직까지 신분이 휴학 내지는 방학이니까 그냥 알바식으로 아름아름 해야지.
응? 예.
그걸 갖다가 본업처럼 해가지고 막 돈도 없는데 천팔백을 투자한다.
예. 음.
이거는 뭐,
그러더니만은 그 어머니가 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울면서 <laughs> 어?
뭐 물리성 뭐냐, 뭐, 어? 계약을 해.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데 아니 그걸 뭐 어떻게 해요? 그래서 우선은 저는 어, 총 여덟 개의 인-, 어, 접보가 들어온 사건은 네 건은 해결이 됐어요. 해결이 돼서 천오백만 원 두 분이 받으시고 천만 원 한 번 받으시고 돌려받으셨죠.
아, 그러셨군요.
받으시고 한 분이 이천칠백만 원을 그 캐피탈 계약 해지를 했어요. 그 사건은 분명히 여러분 알고 계세요.
아,
차량을 계약을 했다, 했다 하더라도 차량 등록증 바로 안 나와요. 여러분들이 마지막 사인을 해줘야 차량 등록증 나오는 거고, 그 여러 가지를 가지고 그 사람도 사실 괴롭힐 수 있거든요.
아,
국세조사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네.
말 그대로 편취잖아요. 그 비용 없어지는 돈 아니고 블랙머니예요.
그렇죠.
갈 수 있고요. 그리고 보험회사에다가, 차량 보험회사에다가 본인이 직접 전화해서 보험을 드는 게 아니에요.
네. 아,
거기 애들이 직접 자기들이 해서 자기가 이 사람인 것 마냥 해서 보험을 들어서 그 건이었어요. 내 건이 다.
그러면 그것도 사기네.
다 사기였죠.
그렇죠?
그리고 캐피탈도 본인이 그 차도 안 나왔는데 차 나온 것처럼 얘기한 건 두 건이었고요.
왜냐면은 보험 같은 경우에는 보험회사에서 본인의 녹취를 하거든요. 항상.
네, 네,
어, 그렇죠? 그럼 그걸 안 했다는 것도 어, 법, 법 위반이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 분들이 저한테 메시지를 다 주셨어요. 나중에 이게 단체 소송을 하게 되면 쓸 수 있으면 써주시고 제가 증인으로 나가겠습니다. 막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근데 예, 그런 것까지 해서 가기에는 너무 힘드니까 진짜로 제발 이거 여러분들만 보지 마시고요.
아, 이거 좋은 일 하셨네, 진짜. 그건 참,
그냥 공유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퍼뜨려주세요.
아,
대한민국 이거요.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동생이 당할 수도 있고, 여러분 부모님 당할 수도 있고, 친구가 당할 수도 있고, 여러분 본인이 직접 당하시는 거예요.
글쎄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음, 이런 부분은
그래서 저는 참 윤 대표님이 그런 택배 사기에 대해서 피해 부분에 또 많은 상당수를 구, 구제하고 또 되돌려받고 계약도 해지하고 이런 부분은 진짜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뭘 누가 합니까? 저, 저도 솔직히 뭐 말은 많이 하지만 실행은 또 못 하잖아요. 제가 뭐 그런 쪽에 저기도 아니고. 근데 그런 건 너무너무 진짜 고맙고 어쨌거나 저는 이런 거를 제도적으로 좀 만들어야 되겠다.
네.
그러려면은 빨리 그 생활물류 산업발전법 그게 빨리 통과가 본회의가 돼서 지금 국회 뭐 하나 몰라요.
네.
그 다음에 이 약관, 그렇죠?
네.
계약서, 그다음에 약관 이런 거 제대로 좀 공정에 맞게 좀 표준화하시고 국토부에서 그다음에 네.
네. 이런 걸 이제 우리 교수님이, 구 교수님이 이제 푸시를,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이행보증보험 이거 의무적으로 교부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런 택배 이런 사기에 대해서 어 뭐랄까 신고센터?
네. 네.
지금 우리가 안전운전 신고센터 세워줬잖아요. 마찬가지로 택배도 우리 그 택배 기사 이런 거 신고센터도 우리 뭐 한국통합물류협회라든지 이런데 딱 법정단체 아닙니까?
네, 맞아요. 네.
그런 데서 딱 신고센터 만들어가지고 좀 해서 거기 또 외부 위원들 우리 윤 대표님 전화 또 많은 덕망 있는 분들을 해서 심사도 해가지고 아 이것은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
네. 음. 네.
변호사도 참여시키고 말이죠.
예, 예.
이런 부분을 해서 조금 우리 젊은 사람들 또 저 뭡니까 은퇴한 분들이 사기당해서 제이의 인생을 망가지고 인생을 저당 잡히는 아, 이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우리 물류 쪽은 제발 좀.
네. 아, 근데 이게 정말 그 문제예요. 경기가 워낙 어려우니까 또 역시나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운전대예요.
네.
근데 그게 운전대가 이제는 대한민국 물류시장에 워낙 택배라는 시장 자체가 너무 이제 커지다 보니까 택배라는 이름을 팔아서 사람들을 죽이는 거예요.
네. 네. 아, 예.
저는 그게 빨리 하루 아침, 하루, 하루 빨리, 빨리 진행했으면 좋겠고, 우리 또 구 교수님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런 제도화 이런 거 좀 많이 좀 푸시 좀 해주셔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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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우리 윤성구 대표님 모시고 이 택배기사 지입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점, 현황, 피해사항, 대처 방안에 대해서 아, 이야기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또 다음에 또 다루기로 하고요.
아,
오늘 아주 우리 윤 대표님 좋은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